한 친구가 있습니다. 방산업체에서 일하는 그 친구는 연애 프로그램 최초로 식탐이 좀 있어요.
식탐, 식탐.
예. 그 친구를 잘 주목해 주시면.
네, 저희 프로그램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는 인생 첫 연애에 도전하는 모태솔로 분들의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이고요. 그 출연자분들 첫 연애를 좀 돕기 위해서 여기 계시는 네 분의 썸메이커스 분들께서 이제 출연자들의 내적인 외적인 변신을 많이 도와주셨고요. 또 전문가분들까지도 6주간에 걸쳐서 함께 참여한 makeover가 합숙 전에 진행이 되어서 다른 연애 관찰 프로그램하고는 좀 다른 본격적인 인생 첫 연애를 저희가 서포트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일단 첫 연애를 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태솔로 분들만의 특징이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일단 이분들이 연애를 해본 적이 없으시니까 이 상황에서 이렇게 한다고 싶은 의외성이 너무 가득했는데 그 부분이 굉장히 큰 매력이라고 생각했고, 또 연애에 대한 갈망과 기대 심리도 너무 크셔서 이렇게까지 한다고 싶은 이런 진정성도 되게 가득했어요. 그래서 이런 의외성과 진정성이 합쳐져서 좀 새로운 종류의 도파민을 기대하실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원래 연애 조언을 잘 못하는 편인데 저도 연애를 늦게 시작하기도 했고 나랑 시점이 비슷한 것 같, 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이제 누구나 다 처음인 경험들이 있잖아요. 뭐 첫 연애나 뭐 첫 대학생활 뭐 이런 것들처럼 처음이라는 것을 저도 해봤기 때문에 되게 공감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본인들의 첫 연애나 첫 사랑 같은 것을 떠올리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흥미로워서 이렇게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저희 프로그램 보는 많은 시청자분들께서도 보시면서 되게 신선하고 그리고 또 각자 어렸을 때의 그 짝사랑과 혹은 사랑했을 때의 아름다운 추억들을 다시 끄집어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들도 좀 많이 느껴졌고.
뭔가 연애 프로그램의 패널, 뭐 MC 이런 것이 아니라 저희가 썸 메이커스가 된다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makeover를 저희가 직접 함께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조금 부담스러운 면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또 출연자분들이 너무 믿고 잘 따라오셔서 누군가를 이렇게 조금 알려주고 조언해주고 약간 변화시켜주고 또 그 사람의 성장을 바라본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네 명 다 그 부분도 되게 흥미로웠던 것 같아요.
우리 김노은 PD님께 여쭐게요. 이렇게 설정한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저희 같은 경우에도 모르는 사람의 연애보다는 아는 사람의 연애 이야기가 조금 더 재밌잖아요.
제대로 참견하게 되죠. 예.
그리고 더 참견하고 싶고, 그렇다면 이분들을 아는 사람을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그러면 이분들을 사전에 만나게 하자. 그래서 사전에 미팅을 다 가지시게 되셨고, 그래서 이분들을 아는 상태로 스튜디오에서 토크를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이미 아는 정보도 많고 대화가 훨씬 풍부해지는 거죠. 그래서 스튜디오의 대화가 너무 풍부해지고 서로 내 친구들을 변호도 하고 이런 티격태격이 생기다 보니까 스튜디오 분량이 너무 많아서 편집하기가 정말 힘들었습니다.
이미 찍어놓은 그들의 연애사를 저희가 이제 가서 뭔가 시청자를 대변하는 듯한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 애초에 시작 전에 그 친구들을 한 명씩 한 명씩 만나서 이 사람의 성향들을 파악하고 이제 며칠 동안 그들이 찍어놓고 그 다음 우리는 결과를 계속 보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마음이 많이 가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상황에 따라서 이 친구를 또 편애하게 되고 또 어떤 상황에서는 다른 우리 패널들의 친구들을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이런 거는 원망도 하게 되고 그런 재밌는 요소들을 좀 많이 느꼈습니다.
원망하기도.
저도 제가 그렇게 팔이 안으로 굽을 줄 몰랐는데 보고 있다 보면 왠지 내가 담당한 친구가 더 잘 됐으면 좋겠고 꼭 여기서 모태솔로를 벗어났으면 좋겠고 하는 마음이 진심으로 이게 생기더라고요.
옛날 생각도 되게 많이 났을 것 같아요. 카더가든 씨 그러지 않았어요?
그럼요. 저는 너무 이제 제 생각이 많이 났었습니다. 저도 굉장히 서툴 때 처음 연애할 때 막 무리한 건데 막 어떻게든 하고 싶어가지고 막 네.
어필, 응.
안 되는 건데 그냥 솔직하게 말하면 되는데 잘 보이고 싶어가지고 뭐 작은 거짓말도 하고 그런 것들이 막 제 모습이 많이 생각이 났었습니다. 네.
너무 과하게 화를 내기도 하고 떼를 써보기도 하고 붙잡아도 보고 했던 그런 기억들, 막 눈물 팡팡 막 쏟아냈던 적 그런 것들이 생각이 나는데 확실히 우리 출연진들도 어마어마한 감정이 오고 가더라고요. 저는 그때 아 맞다, 나도 첫연애가 저랬었는데 막 하늘이 무너진 것 같을 때 뭐 조그만 뭐 행동이나 말에도 막 너무 기뻐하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헉, 맞다, 이게 모태 솔로들의 연애지 하는 그런 감정이 들었던 것 같아요.
한나 씨도 예전 생각이 좀 났나요?
네, 저도 보면서 모태솔로 친구들 중에 뭐 우리 나중에 뭐 결혼, 막 결혼 얘기가 막 나오기까지 해요. 근데 저도 어렸을 때 생각해 보면 네, 그냥 무조건 막 결혼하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 뭐 이세 이름은 뭘로 지어야 될까, 막 별의별 생각을 다 하잖아요.
우린 손잡으면 결혼이었지. 예.
정말 끝을 보잖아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나도 저랬었는데 이런 되게 공감을 하면서 봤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직접 makeover를 함께 하시지 않았습니까? 도와주셨는데 그게 영향을 끼쳤는지 저희가 일단 스틸을 좀 준비해봤습니다. 주시죠.
우리 여성 출연자와 함께 텐션결이 굉장히 잘 맞아서 일단은 저는 좀 친해져야지 이제 이 뭔가 조언을 줄 수 있고 꿀팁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조금 친해지기 위한 아이스 브레이킹 하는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아, 저게 아이스 브레이킹이라고요?
예.
아, 매력 어필이 아니고?
매력 어필이 아니고 텐션 걸을 이게 꿀팁을 주기 위한 아이스 브레이킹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아,
저는 지금 저 사진으로 보면은 이제 장기자랑이나 이런 데서 <laughs> 사용할 수 있는 이제 flirting 기술, 공 없는 저글링을 지금 알려주고 있는 거거든요.
네.
공 없는 저글링을 통해서 여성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아라.
완벽한 조언이죠.
영향을 끼쳤어요. 그게 좀 도움이 됐나요?
공 없는 저글링을 안 해서 저 친구가 아마, 예, 저 공 없는 저글링은 실제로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개인기인데,
네. <laughs> 아, 여기까지. 예. 그러면 신뢰가 안 된다면 우리 저기 카더가든 씨. 자. <laughs> 아, 이거 근데 몰입된다.
아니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 그쵸?
<laughs>
저 사람 뭐지? 왜 공 없이 저글링을 하지? 너무 궁금한데? 그런 걸 저는 이제 의도했죠. 예.
저는 또 궁금한 게 이 썸메이커들에 맞춰서 제작진 분들도 썸을 만들 수 있는 파격적인 장치들을 또 준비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저희도 처음에 이거 다 장소 날리는 거다, 비용을 1박 2일을 누가 가겠냐, 모솔이 뭐 정신 나간 아이템이다 뭐 이런 얘기들도 하고 서로 설왕설래를 많이 했는데 그래도 장소를 날리더라도 너무 궁금하지 않겠느냐 얘기가 있었어요. 이런 상황이 주어지면 과연 이 친구들이 못 이기는 척 할까.
어떻게 될까?
그런데 굉장히 재밌는 상황이 많이 또 벌어졌었고요. 이 1박 2일 데이트라는 걸 통해서 많이 또 벌어졌었고, 또 저희가 밤마다 이제 모솔의 밤이라는 거를 만들어서 친구들끼리 좀 대화도 할 수 있게 하고 좀 긴장을 풀 수 있는 장치들을 여러 만들어 놨었어요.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에서만 볼 수 있는 명장면 하나씩 짧게 좀 꼽아주신다면. 서인국 씨.
굉장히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좋아하는데요. 뭐 예를 들어 투핫이나 뭐 <laughs> 러브 아일랜드나 그런 그런 좀 매콤함이 살짝 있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모태솔로의 연애? 조금은 슴슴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요. <gasps> 매콤해요. 매콤한 씬이 여러분 한 5화에서 6화 정도에 나오나요? 예, 한 고쯤에 좀 살짝풍 볼 수 있으실 것 같아요.
한 친구가 있습니다. 방산업체에서 일하는 그 친구는 연애 프로그램 최초로 식탐이 좀 있어요.
식탐.
예.
식탐.
그 친구를 잘 주목해 주시면, 예. 그냥 그 친구는 카메라가 찍고 있다는 거를 잠시 잊고 식탐이 조금 있습니다.
네. 왠지 본인이 코칭을 한 친구일 것 같은데요.
예, 근데 <laughs> 예, 식탐이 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먼저 은지 씨. 네, 왜냐면 이게 상대에 따라서 팁을 좀 다르게 줘야 되잖아요.
네.
이 헌팅걸과는 다른 꿀팁을 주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접근을 하셨는지.
헌팅걸 프로그램 때는 약간 러브버그처럼 이렇게 굉장히 짧게 정말 단 몇 시간밖에 헌팅이 안 되잖아요. 예, 정말 짧게 이게 정말 이게 너무나도 몇 시간밖에 안 만나기 때문에 헌팅걸은 좀 약간 공격적인 꿀팁을 줬다면, 예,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는 이제 합숙 생활.
장르가 좀 다르죠?
정말 출연자들끼리 몇 날 며칠 이제 오래 장기적으로 함께 지내기 때문에 좀 천천히 다가가는 방법을 많이 좀 제가 알려줬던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 제작 발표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